카이사르는 벨가이족이 패하고 게르만족도 물러났으며 로마의 충성을 약속한 갈리아 부족들로 가득했으니 갈리아 전역을 어느 정도 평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국제정치도 야생 그 자체인 것처럼 부족들이 단순히 항복했다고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겠죠. 전통적으로 로마의 우호적이었던 부족을 제외하면 카이사르에게 인질을 잔뜩 잡힌 상태였고 이는 갈리족 사람들에겐 큰 불만 요소였습니다. 갈리아 영토의 서쪽 연안에 자리 잡고 있던 베네티족은 평화를 빌미로 로마가 잡아간 인질에 불만을 품고 있던 부족 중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로마에 대항해 인질을 돌려받을 수 있을 것이라 믿었고 기원전 오십육 년 식량을 징발하러 온 소수의 로마 병사를 억류하며 봉기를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베네티족의 행동은 다른 부족에게도 자극제가 되어 마찬가지로 자신의 영토에 식량을 얻으러 들어온 로마 병사들을 억류한 다음 붙잡힌 자기 부족의 인질과 맞교환하길 요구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멀리 떨어진 곳에 있었던 카이사르는 자신이 도착할 때까지 군단을 지휘하고 있던 크라수스에게 즉시 전함을 건조하고 노잡이, 키잡이와 선원을 모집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카이사르는 단순히 이들의 반란을 진압한다고 끝나는 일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서든 세를 불려 여러 부족이 연합하게 된다면 카이사르는 큰 수적 열세에 몰리게 되므로 그 전에 이 사태를 수습해야 했죠. 아퀴타니족을 비롯한 다른 부족이 베네티족과 연합할 수 없도록 군대를 분산시켜 여기저기로 보낸 다음 카이사르는 본대를 이끌고 베네티족과의 결전을 준비했습니다. 부관 사비누스는 베네티족과 가까운 베넬리족의 영토로 향했고 크라수스는 아퀴타니족의 영토로 갔습니다. 갈리아 정복을 시작하며 처음부터 계속해서 수적 열세를 극복해온 카이사르에게 안 그래도 많지 않은 군대를 이렇게 쪼개는 것이 과연 현명한 판단이었을까요? 카블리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베네티족은 브리타니아와도 교역하며 일대 수역을 주무르고 있던 강력한 부족이었습니다. 그들은 항해에 능했고 로마군 함선보다 물이 얕은 곳을 쉽게 다닐 수 있고 큰 파도와 세찬 바람에도 대응할 수 있는 튼튼한 함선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주변 해역과 지리도 꿰뚫고 있었고 그들의 성채는 바다로 튀어나온 곳마다 자리 잡고 있어서 바다나 육로 모두 접근이 어려웠죠. 카이사르에게는 여간 까다로운 상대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로마군 함대는 악천후에 발목이 잡히기도 했고 이 지역이 조류가 세고 항구가 거의 없어 함선으로 성채를 공략하기는 힘들었습니다. 로마군이 육로로 거대한 방파제를 쌓거나 공성무기를 만들면 그들은 함선의 모든 재산을 싣고 다른 성채로 옮겨가 다시 방어를 시작했습니다. 카이사르는 이들의 성채 몇 군데를 함락시키고 나서야 이런 노력이 모두 허사임을 깨달았죠. 함대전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말했다시피 베네티족의 함선은 거대하고 튼튼해 로마군 함선보다 속도만 좀 느렸을 뿐 로마군이 충각으로 들이받아도 큰 타격을 받지 않았고 선체가 높아 로마군이 화살이나 투창을 날려도 별다른 피해를 줄 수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로마군 함선이 나타나자 베네티족 함선 이백이십여 척이 일제히 도열해 로마군 함대에 맞섰습니다.
로마군도 아무런 대비 없이 해상전을 치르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로마군은 아주 기다란 낫을 준비했고 빠른 기동력으로 베네티족 함선 사이를 지나가며 돛대에 연결된 밧줄을 끊었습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된 베네티 함선을 로마 함선 두세 척이 한 번에 에워싸고 땅 따먹기를 하듯 한 척씩 차례로 점령해 나갔습니다. 베네티족은 로마군의 이런 전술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다 대항할 방법을 찾지 못하자 결국 뱃머리를 돌려 도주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로마군에게 큰 행운이 따라주죠. 갑자기 바람이 멎었습니다. 베네티족의 함선들은 꿈쩍도 하지 않았고 로마 함선은 이들의 함선을 차례로 추격해 모두 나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침부터 시작된 함대전은 해질 무렵 끝이 났고 무트로 살아 돌아온 베네티 병사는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이 전투로 베네티족을 포함한 해안 부족과의 전쟁 자체가 끝이 나버렸습니다. 모든 젊은이들이 전사했고 경험 많은 장년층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죠. 카이사르는 앞으로도 야만족이 로마 사절을 억류하거나 반란을 모의하지 못하게 본보기를 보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남은 사람들 중 원로는 모두 처형하고 나머지 주민을 노예로 팔게 했습니다. 카이사르가 베네티족과 고전하고 있던 같은 시기 베넬리족의 영토로 파견된 사비누스도 압도적으로 많은 야만족 연합군을 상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방어적인 전략을 펼쳤습니다. 완만한 경사가 길게 이어지는 언덕 위에 진지를 구축하고 해자를 파고 방책을 세웠죠. 베넬리족의 지도자인 비리도빅스는 날마다 로마군 진지에 싸움을 걸어 사비누스를 끌어내려 했지만 사비누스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점차 베넬리족과 연합군으로 하여금 겁쟁이로 인식하게 하였습니다. 그 역시도 적들이 자신을 겁쟁이로 여긴다는 점을 알고 있었고 이를 역이용하기로 결심합니다. 로마에 협조하는 부족 사람 중 적당한 인물을 골라 큰 보상을 약속하고 탈영병으로 위장시켜 적진에 보냈습니다. 그는 로마군이 두려워하고 있고 카이사르도 베네티족과 고전하는 중이라 사비누스는 오늘 밤에는 몰래 진지를 빠져나가 카이사르에게 합류할 것이라는 거짓 정보를 전했죠. 야만인 군대는 로마군이 제대로 무장할 틈을 주지 않고 쓸어버릴 수 있다는 희망에 가득 차 전속력으로 로마군 진지로 달려갔습니다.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의 경사로를 뛰어 올라간 병사들은 로마군 진지에 다다랐을 땐 이미 기진맥진해 있었습니다. 사비누스는 곧바로 출동을 명령했고 진지의 양쪽 문으로 쏟아져 나온 로마군은 지쳐서 헐떡이는 베넬리족 군대를 제대로 손을 써보지도 못하고 도망치게 했고 뒤쫓아가며 학살하듯 무참히 쓰러뜨렸습니다. 이 전투는 카이사르가 해전에서 이긴 날과 같은 날에 일어났고 이 둘은 서로의 승전보를 동시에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아퀴타니족 영토로 파견된 크라수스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 역시도 아퀴타니아에서 대군을 마주했죠. 게다가 이 지역은 몇 년 전 로마군이 크게 패배한 적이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역사적 앙갚음을 하기 위해서라도 크라수스는 절대 패배해선 안 되었습니다. 적들은 자신들의 수가 많더라도 최대한 피를 덜 흘리고 승리하는 편이 안전하다 판단해 크라수스를 상대로 방어적인 자세만 취하고 진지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진지를 직접 격파해야겠다고 결심한 크라수스는 적진의 해자를 메우면서 적군 수비대를 방어시설에서 최대한 몰아내고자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적진을 한 바퀴 둘러본 기병대에게 적진의 후방이 취약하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로마군 진지를 수비하던 예비대까지 모두 동원해 기병과 함께 몰래 적진의 뒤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손쉽게 적의 후방이 공략당하자 완전히 포위된 것을 알아챈 아퀴타니족 군대는 점차 사기가 꺾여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전투 소식을 들은 다른 여러 아퀴타니 부족들이 크라수스를 찾아와 자진해서 인질을 바치고 항복했습니다. 이렇게 갈리아 전역에 걸친 반란의 싹을 없앤 카이사르의 갈리아 원정군은 이제 다음 단계에 착수했습니다. 지금까지 어느 로마 장군도 가보지 못한 미지의 섬, 지금의 영국인 브리타니아를 정복하기 위해서 말이죠.